프라땡 원단, 자, 가을 팬츠입니다. 자, 밴딩 튼튼하죠? 밴딩이 꽤나 두께 들어가서요, 틀어짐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자, 이렇게 사이즈는 오오육육 칠칠. 하지만 텐션은 없어요. 그렇다고 불편해요? 절대 불편하지 않아요. 완전 편하고요. 그래서 제가 칠칠까지 자신있게 강력 추천해드리는 팬츠입니다. 자, 밴딩 너무 예쁘고요. 자, 뒤에 사이즈는 오오육육 칠칠까지 충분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통핏 요 정도. 그리고 자, 베이지 칼라. 제가 착용한 팬츠는 블랙입니다. 자, 블랙 칼라 제가 이렇게 입었는데요. 어때요? 통 스타일 좋아하는 언니들한테 꽤나 예쁜 원단으로 제작된 팬츠고요. 밑단은 제가 이쪽은 한 단 접었어요. 그래서 굽으로, 이쪽은 자, 십 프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저는 키가 백오십구고요. 입었을 때의 핏감은 저는 오오육육 칠칠 자신있게 예쁘다고 말씀드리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스타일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자, 베이지 컬러까지 보여드렸죠. 그리고 언니들이 좋아할 만한 이렇게 연한 회색이 살짝 도는 아이보리예요. 자, 회색이 살짝 도는 아이보리로 제작되어 있는 루키머그의 팬츠였습니다.